무서워. 쭉 직진해서 올라갑시다. 그래도 시모스가 기동성이 있어서 파란색 물은 좀 무서운데. 계단같이 생겼죠? 진짜 계단같이 생겼어. 깊은 골짜기로 돼 있네요. 티타늄 같고 저거는. 이렇게 먼데 벌써 보인단 말이죠. 캐비넷이. 벌써 태어나진 않았겠죠? 이런 데서 뭐하냐? 저 큐트피쉬 지금은 이름이 바뀌었다는데 바뀐 이름 잘 모르겠고요. 태어나면 이름이 보여질래나? 저거를 데리고 로켓으로 탈출을 하기에는 여기서 사는 앤데 내가 데리고 가기가 미안해요. 놔줘야겠다. 여기서 부화를 시켜가지고. 근데 어디에 살던 앤지 모르겠어요. 자기가 살던 곳에 놔줘야 되는데 어디에 살던 애지? 아, 여기 아니야. 아직 안 태어났네. 제가 태어나야 되는데 태어나는 걸 기다리면서 음, 맞아요. 여기다 식물도 심을 수 있었어. 이렇게 굴려가지고 똑바로 하고 싶어도 안 굴려지네. 안 굴려져요. 정원에서 눈을 깜빡인다는 게 신기한데.
아, 쳐다보잖아. 아, 귀여워. 아니, 알 상태인데 왜 이렇게 귀엽니? 나갈라 그러는 거야? 조금 있으면 태어날래나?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는 거였어? 내가 근데 왜 못 찾았을까? 자, 얘가 태어나는 걸 기다리는 동안 어, 인테리어를 하기에는 티타늄 수집도 해야 되고, 다른 석판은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제가 정보가 없어요. 정보가 없어. 뭘 해야 되니? 자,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아, 청색 석판. 이거는 거기다 썼구나. 로스트리버에서. 여기에 하얀색 석판도 있던데. 이런 조그만 외계 시설? 연구시설이 세 개가 있다고 했어요. 그 중에 얘가 하나고 또 하나, 또 하나는 어디 있을까? 못 찾았는데. 내가 지난번에 못 만들어 본 걸 만들어 보자고 구리선을 만드는 것 같은데 못 만들어 본 게 뭐가 있지? 다 만들어 봤는데 이런 건 쓸데없으니까. 얘가 왜 안 되는지 몰라. 지금 내가 두 개예요, 원자로가. 하나 먼저 붙인 게 쓸데없어서. 내가 뭘 만들기로 했나? 스캐너실. 스캐너실 안 만들어봤네, 진짜. 자철석이 필요하네. 스캐너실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리고 나서도 부화가 안 돼 있으면 그냥 로켓 타고 가야겠어요. 스캐너. 네가 일 번이구나. 스캐너, 스캐너, 스캐너. 여기 아니야?
스캐너룸 어디 있지? 이건 전망. 아, 너구나. 탁자산호 하나, 티타늄 다섯 개, 구리 두 개, 금. 티타늄이랑 다섯 개. 아까 여기다 금 하나 넣어놨었어. 구리? 이런 것도 필요했는데, 자철. 구리가 하나도 없어. 구리, 구리 없는데. 구리가 없어. 탁자산호, 맞아. 바깥에 구리 찾으면서 해도 되는데 딱 하나 있네요. 아, 왜 이렇게 금방 없어지지? 심고. 자리가 없구나. 두 개씩. 됐어? 일단 구리. 구리. 내가 안 뒤진 데를 가야 돼. 내가 안 훑은 데가 있을 거야. 이런데 폭파국이, 어머, 여기. <laughs> 사암이 있어. 이런데. 여기는 높이도 안 맞는데. 뜬금없네. 은광석은 좀 깊은 데 있어야 되는데.
붙은 게 없어. 아야. 저 알갱이를 터지기 전에 붙잡으면은 잡을 수 있어요. 어? 여기까지 쫓아왔어. 구리. 구리, 구리. 이렇게 깊어야 되는데. 아, 구리가 이렇게 귀할 줄이야. 웬만한 데는 다 들어가는 것 같아. 게다가 나오지도 않아. 없어, 없어. 안 보여. 이런데도 은광석 되게 많구나. 삼. 찾으려고 하면 없고. 이게 랜덤인데 티타늄만 주고 안 보여. 와, 진짜 티타늄 주기야? 안 돼.
Thirty seconds.
아, 이거 구리 잊어먹으면 안 돼. 위로 올라가자. 구리가 더 필요할 수가 있어. 두 개 더 버려. 와, 티, 티타늄.
저거는 추적자 알인데요. 저번에 키워봤어요. 근데 주변에 놔주면은 나를 물더라고요. 얼마 있다가. 승질나서 안 키워. 주인도 모르고. 와, 석회암. 여기 오로라 아니야? 응? 아, <laughs> 여기, 여기 오로라 근처야. 아, 깜짝이야. 나 오다 보니까 오로라 옆에 왔어. 막 엔진 떨어져 있어. 사이클롭스 엔진. 이러다 그분 보는 거 아니야? 구리! 구리 찾아요, 구리. 다섯 개만 딱 남기고 다 버려. 구리. 얘가 모으는 건가 봐. 알았어. 나 구리만 찾으러 왔어, 구리. 와, 이 산호관. 게리. 게리 물고기. 오랜만이네. 어? 이런 내 폭파고기, 아이, 먹지 말걸. 와, 진짜 안 보이네. 넌 구리고, 넌 티타늄. 그렇게 흔하던 구리를 귀하게 만들다니. 금이 꽤 많이 쓰이는 거는 괜찮아요. 납도. 리튬도 꽤 많이 쓰이고. 여긴 석회암이 없네.
석회암 너 아니잖아? 이거 아니야. 내가 이렇게 다 훑어, 훑어서 없을 리가 없는데 여기 오지도 않았는데. 저거 산호관인가? 탁자 산호 좀 가져갑시다. 뭘 버려야 되니? 자리도 없어. 신호기 필요도 없었는데 은을, 은을 버리자. 은을 버리고 얘 하나 더 가져가. 야, 막판 되니까 막 버리는구나 내가. 자원을 막 버리고 있네. 스캐너실 한번 구경하고 바뀐 게 있나? 그냥 지을 수 있나? 일 번 스캐너. 얘는 어디다 지어야 돼? 여기다? 그냥 공중에? 그냥 공중에 짓는 거였나? 요런데 돌출된 데. 뭐야 이거 어디다 짓는 거야? 요런 데네? 뭐야 공중에 떠 있어요. 그냥 떠 있는 거야? 다리도 없는데? 뭐 해치 이런 게 있어야 되나?
왜 해체가 됐다 안 됐다 해? 석영, 티타늄. 티타늄 다 버리고.
thirty seconds. Welcome aboard.
아, 올라가라고. 석영, 티타늄. 몇 개 필요할지 모르겠는데. 아, 티타늄도 없어. 아.